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문자와 식 두 번째 단원에 대한 대단원 마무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두 번째 단원 문자와 식에 대한 대단원 마무리 문제니까 잘 따라와 주기 바랍니다. 자, 다음 중 문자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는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정답이 두 개랍니다. 현재 나이가 엑스세인 삼촌이 구 년 후의 나이, 그럼 엑스 플러스 구. 맞죠? 예. 그 다음에 두 시간 동안 엑스 킬로미터를 달릴 때 속력, 에, 시, 시속이 이엑스다. 그럼 우리 선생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븐틴을 그리라고 했죠? 자, S하고 브이티를 그리면 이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거리를 시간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거리가 X라고 했으니까 X를 시간 이로 나누면 이분의 X가 돼야지 이엑스가 되면 안 되죠. 자, 그럼 이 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일 점 오 리터의 주스가 들어있는 병에서 X리터를 마시고 남은 주스의 양이다. 그럼 일 점 오에서 뭐를 빼주면 됩니까? 일 점 오에서 일 점 오에서 에, X리터를 마셨으니까 X를 빼주면, X를 빼주면 나머지가 얼마 나온다. 그래서 일, 일 점 오 리터 빼기 X 또는 천오백 밀리리터 빼기 X 해주면 되겠죠. 맞네요. 윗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 아래, 아랫변의 길이가 비 센티미터인 높이가 S, H인 사다리꼴의 넓이. 자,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서 사 번도 맞네요. 그 다음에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전체 X쪽인 책을 하루에 십오 쪽씩 읽었대요. 전체가, 전체가 X쪽이니까 X쪽에서 하루에 십오 쪽씩 읽은 것을 A일 동안 또 읽었다니까 총 읽은 쪽수는 십오 에이 쪽. 그럼 전체 쪽수에서 십오 에이 쪽 빼, 빼주면 나머지 쪽수가 나오겠죠. 근데 얘는 이제 반대로 뺐죠. 그래서 일, 이 번과 오 번, 오 번이 옳지 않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이 번. 자, 다음 중, 에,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해라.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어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 나누기를 고치면 어떻게 삼분의 A가 되겠죠. 삼분의, 에, 삼분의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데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됩니까? C만 분모로 가죠. C분의 어떻게 돼요? C분의 이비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이 번은 옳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은 A는 그냥 빼주고 요 비씨를 곱한 것을 뭘로 나눠줍니까? 사로 나눠주는 이런 꼴이 되겠죠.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자, 나누기니까 B도 분모로 가고 C도 분모로 가는데, 자, 곱하기를 고치면 얘는 B분의 일이고 얘는 뭐가 됩니까? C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비씨가 분모로 가고 A만 분자로 갑니다. 그래서 사 번이 맞았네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씨비가 비씨만 분모로 가고 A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건 틀렸죠. 자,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자, A가, A가 마이너스 이고 B가 삼일 때 이 값을 구해라. 그럼 어떡합니까? 이건 대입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대입을 합니다. 자, 어떻게 대입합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B에다가 삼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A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 B에다가 삼을 대입합니다. 자, 이렇게 대입해서 제곱하라는 얘기죠. 그럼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분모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요건 분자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가 되고 얘는 구가 되죠. 이거 계산하면 분모 마이너스 육은 살아있고 위에는 마이너스 오가 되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나눴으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육분의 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삼 번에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서, 사 번으로 넘어가서, 자, 사 번으로 넘어가서 X와 Y 값이 주어졌을 때 다음 식의 값이 가장 작은 것을 구해라. 그럼 이거 일일이 하나씩 해봐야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x에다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일 곱했더니 플러스 오가 되죠. 일 번은 플러스 오가 되고, 이 번은 삼분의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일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삼 번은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 번은 구분의 마이너스 오가, 오를 제곱하면 플러스 이십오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오 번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오에다가 y의 제곱이니까 일 더하면 육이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 번. 에, 지면의 길이가 지, 지면의, 지면에서 기온이 이십이 도일 때 높이 h 킬로미터인 지점의 기온은 이십이 빼기 육 에이치라고 한다. 그러면 기온이 이십이 도이신 지, 지면에서부터 높이가 오 킬로미터인 곳까지 열기구를 타고 올라갔을 때 그곳의 기온을 구해라. 자, 그러면 에, 지면의, 지면의 온도가 이, 현재 이십이 도입니다. 현재 이십이 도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오 킬로미터 올라갔다 하죠. 열기구를 타고 오 킬로미터로 올라갔대요. 자, 근데 여기 관계식이 뭐가 됩니까? 지면으로부터 h 미터인 지점까지 기온은 이십이 마이너스 육 에이치 도죠. 육 에이치 도. 이게 기온입니다. 자, 그러면 몇 킬로 올라갔대요? 오 킬로미터 올라갔다니까 h에다 뭘 대입해주면 됩니까? 오를 대입해주고 기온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십이 마이너스 오, 육, 삼십 해가지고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몇 도예요? 마이너스 팔 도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기온이 많이 떨어집니다. 마이너스 팔 도씨라고 대답해주면 되겠어요. 육 번, 육 번을 보면 다음 보기 중 다항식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항은 두 개냐? 항은 세 개죠. X항, Y항, 상수항. 상수항은 마이너스 칠이다. 맞네요. X의 계수는 이다. 네, 맞아요. 이엑스와 마이너스는 동류항 아니죠. 그렇죠. Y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은 마이너스 칠이다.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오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칠이니까 합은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되니까 미음도 틀렸죠. 그래서 옳은 것은 에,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칠 번 다항식 이거를 간단히 하였더니 x에 대한 일 차식이 되었다라는 얘기는 에, 요 최고차항의 개, 차수가 어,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창이 없어져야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창, 이 창끼리 동류항입니다. 그럼 육 더하기 a가 동류항이에요. 뭐가? x제곱이. 자, 그럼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나머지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얘가 일 창이 됐다는 얘기는 이 창의 계수가 없어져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됩니까? 영이 되기만 하면 이 창이 없어지니까 일 차식이 남겠죠. 그렇죠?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a 값이 얼마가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오 번이 되면 이 차식이 없어지니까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자, 그러면 얘 전개해야 되겠죠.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x가 되고 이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틀렸죠. 그 다음에 얘는 x항과 상수항을 따로따로 통분을 하기 전으로 돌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육분의 육 엑스 더하기 육분의 삼십이니까 이걸 따로따로 쓰면 x 더하기 얼마입니까? 오가 되니까 이 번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전개하면 플러스 해야 되는데 틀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전개하고 이렇게 전개해야 되는데 이렇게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이 엑스가 되는 거죠. 약분하면 삼, 오, 십오, 오, 이, 십 엑스 맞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삼, 삼은 구, 삼, 이, 육, 마이너스 육. 그래서 사 번은 옳은, 옳은 것이죠. 그 다음에 얘가 십 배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오, 이 해가지고 삼, 이, 육 엑스가 되고 십 나누면 마이너스 칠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팔 번에 옳은 것은 사 번, 오 번이다. 음, 자, 구 번. 이거를 간단히 하였을 때 x의 계수는 a이고 상수항은 b다. 이때 a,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라. 자, 이걸 간단히 할 때는 우리 방정식이야. 이거 주어진 이 항은, 이, 이 식은, 이 준식은 말입니다. 이 준식은 방정식이 아니에요. 이 준식은 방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를 통분을 해야지, 이걸 통분하지 않고 양, 뭐 오 배를 했다는 얘기는 등식이 아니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로 통분이 되어 있네요. 그럼 쭉 써서 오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요. 여기는 일이 있는 거죠. 일을 얘, 얘한테 곱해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얼마? 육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여기서 x항의 계수는 뭡니까? 얘하고 얘하고 계산해주는 게 x항의 계수죠. 그럼 다시 쓰면 오분의 마이너스 육 엑스고요. 플러스 얘는 오, 이것이 더하면 플러스 십이 되니까 얘를 다시 x항과 상수항으로 다시 쓰면 마이너스 오분의 얼마?
육 엑스 그 다음에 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요것이 x항의 계수고 요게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라고 하는 x항의 계수 곱하기 상수항 이를 곱하라는 소리죠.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 육, 십이가 나오겠네요. 그럼 오분의 마이너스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해를 예, 잘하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예, 이것은 이렇게 더해서도 같아야 되고 하니까 일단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예, 요거를 한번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얘하고 얘하고 얘 이렇게 세 개를 더해도 결과는 같아야 되니까 한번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자, 마이너스 이 엑스하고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요거 더하면 육이 되죠. 자, 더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요거를 더해도 마찬가지로 뭐가 나와야 됩니까? 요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해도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요, 요 값이 얼마겠습니까? 여기 빈 공간은. 자, 한번 더 해봐봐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에다가 요거 더하면 얘는 얘끼리는 없어지고, 요거 일에다가 육 더하니까 육이 나오는데 육은 나왔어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네, 그렇죠. 마이너스 삼 엑스만 있으면 요 세 개 파란 걸 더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얘도 더해서 요거 파란 거, 그 다음에 요거 A까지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나와야 되니까 A를, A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자, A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예, 자, A는 어떻게 구해줍니까? A는 요거 두 개 더해서 얘한테 빼주면 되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하는 식에서 얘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자, 그러니까 요 A가 되기 위해서는 이거에서 이거 더한 값을 빼줘야 A가 나오니까 다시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자, 동류항끼리 계산해봐요. 얼마입니까? X가 되고 플러스 얼마다? 사. 그래서 A가 되는 값은 X 플러스 사가 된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등, 다음 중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건 뭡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자, 삼각형을 간단하게 그려보면 밑면의 길이는 사고 높이가 X랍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가 십이라고 했을 때 넓이는 십이 어떻게 나왔어요? 이분의 밑변 사 곱하기 X 하면 넓이가 나오죠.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이 엑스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볼펜 삼십 자루를 X명에게, X명의 학생에게 두 자리씩 나눠 주었더니 두 자리가 남았다. 그럼 남아서 두 자리는 삼십 개였었는데 X명에게 두 자리씩 나눴으니까 삼십 빼기 이엑스 하면 나머지 자리, 여기 자릿수가 나오죠. 두 개. 맞네요. 십일 번은 이 번이 맞습니다. 자, 그럼 십일 번, 이 번이 맞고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등식. 이것이, 이거가 x에 관계없다고 하는 얘기는 x의 값에 관계없다는 얘기는 아까 지난번에도 풀어봤죠. 뭐라고 했습니까? 항등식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주어진 식이 항등식이 방정식이 아니고. 자, 그럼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되겠죠. 그럼 좌변을 전개한 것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고 우변 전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요. 그럼 얘는 여러분들이 어렵겠지만 얘는 상수항입니다. 그렇죠? 미지수 x가 없잖아요. 그럼 상수항 a는 x의 일 차항이죠. 그럼 x의 일 차항이 사라고 했으니까 a가 뭐가 되면 돼요? a가 사가 되면 됩니다. a는 구해졌죠? 그럼 상수항, 요 왼쪽에 있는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가 오른쪽에 있는 상수항 a 플러스 b하고 똑같아야 상수항이 같은 거죠. 그럼 아까 a는 구했어요. 얼마로? 사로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b가 나오니까 우리가 원하는 b를 구해낼 수 있죠. 이항을 하면은 플러스 이가 나옵니다. 그렇죠? a는 플러스 이, 자, a는 사, b는 이니까 이 두 개를 더해봐요. 그러면 더하면 얼마예요? 육이 나오네요. 그렇죠? 십이 번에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 회 마무리 문제를 풀어볼 테니까 이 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